패턴시의 특징. 패턴시는 문형시라고도 하는데 그냥 패턴시라고 해. 상관없어. 어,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지. 때때로 불려지는 <clears throat> 형태화된 시, 형태시야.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네, 그지? 패턴시, 형태시, 패턴시라 어, 형, 어, 형태시라고 불려지는 어, 이 패턴시는 verse, 시다 시, 운문, 운문시, poetry, verse, 그리고 poem 다 똑같이 시야. 어, 시다. 주관대 비동사 배열되어지는, 종이 위에 배열되어지는 시다. 그리고 요거를 하기 전에 such A as B 보면은 B 같은 A라고 해석을 해- 하면 돼. 그래서 그 시의 의미 일부 측면을 드러내는 것 같은 그러한 어, 방식에 있어서 종이 위에 배열되어지는 시다. 근데 굳이 이걸 모르고 그냥 이거 형용사적 용법으로 해석을 해도 돼. 그래서 그 시의 의미의 일부 측면을 측면을 드러내는 방식 같은 아, 방식에 있어서 종이 위에 배열되어지는 시다. 그리고 어, 시의 이 유형에 있어서 시인은 사용합니다. 인쇄상의 뭐 이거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은 <clears throat> 시를 이렇게 쓰잖아. 시를 이렇게 쓰잖아. 근데 이 쓰는 거를 막 뭐, 그림을 그려가지고 쓰는 거야. 무슨 뭐 하트 모양으로 이제 시를 쓴다든지 이 행 있잖아, 행. 행을 딱 보면 그림 같아 보이는 게 형태시야. 쉽게 말해서. 그래서 음, 이 유형의 시에서 시인들은 그 시인은 사용합니다. 인쇄상의 형태를 강조하기 위해서, 주제를 강조하기 위해서 또는 어, 만들기 위해서 그 시를 뭐뭐처럼 보이게, 더 구체적으로 보이게 독자들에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걸 사용하는 거고 그 형태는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어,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일상의 물체가 될 수도 있고 또는 그것은 어떤 패턴이 될 수 있다. 의도되어지는 강화시키기 위해서, 추상적인 개념을 강화하기 위해서 의도된 패턴일 수도 있다. 예를 들어 형태시의 한 예가 어, 시다. Easter Wings라는 시인데 어, 얘에 의해서 쓰여진 시인데 계속적 용법. 그리고 그것은 tells of, of 하면 설명을 알려주다. 그리고 시는 말해준다. 인간의 타락을 말해준다. 설명해준다. 신의 은혜로부터의 인간의 타락을 알려줍니다. 각각의 연에서 그 행들은 grow narrow, narrow가 좁은이잖아. 점점 좁아져. 행이 점점 좁아져. 어, 전반부에. 그리고 나서 넓어져. 다시 후반부에. 그 시가 모양이 이렇게 어, 사역동사 분사구문 만들면서 전반적인 어, 외모를, 전반적인 시의 형태를 담도록 만들면서 날개 한 쌍을 닮게 만들면서. 그러니까 시를 딱 보면은 어, 날개 무슨 뭐 이렇게 날, 날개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